예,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형님. 예, 아, 아.
예, 우리 알록이가요, 왼쪽 눈이 계속 눈물을 흘리고, 예, 그렇고 눈 위에 보면은 부풀어 올라와 있어요.
예, 안 좋아요. 예, 예, 예. 어, 그래요. 아, 예.
그래서 애가 왼쪽에 이거 불룩하게 혹처럼 솟아 올라와 있죠.
여기, 여기.
꺼내도 됩니다. 애가 순애가.
요, 여기, 여기 말씀이시죠?
예, 예, 부어 있잖아요.
여기.
많이 부어 있죠.
왜 부어 있을까요?
예. 잿빛이도 그렇고, 저, 저, 알록이도 그렇고, 애들이 순해가지고 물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예, 예. 여기 왜 이렇게 붓죠?
그러게나 말입니다. 그리고 왼쪽 눈 제대로 뜨지도 못하고 눈물 흘리고, 전에도 그것 때문에 한번 병원 왔었잖아요.
예. 이게 허피스 증상이 계속 있었거든요.
예,
그- 그러니까 뭔가 밥 사료에도 막 피가 튀어 있고 이랬는데 구강에 출혈인 줄 알았는데 저희가 보니까 코에서 나오는 그때 출혈이었었거든요.
예, 예. 근데 눈, 왜 눈 위에 그렇게 부어 올라가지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엑스레이를 한번 좀 찍어 봐야겠네요. 어, 저게 부은 게 그냥 제가 만져봤을 때는 뼈가 부은 것처럼 좀 보이는데 이런 경우에는 부비동염이라고 해서 이 허피스의 만성적인 허피스의 특징이거든요.
어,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뭔가 그런 염증이 있어서 그런 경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고 저희 알록이가 지금 뭐 몸무게도 그렇게 빠지지는 않고 괜찮은 편인데 밥도 잘 먹어요.
예. 제가 볼 때는요, 저, 생활하는 거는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예, 예. 그래요. 음, 지금 약도 계속 꾸준히 지금 먹고 있고, 그죠?
예, 먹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약도 먹고 있고.
예.
이게 그때는 안 그랬었던 것 같은데, 그죠? 여기 부은 게 제가 크기는 안 보이는데, 그때 당시.
예. 전에는 눈만 그랬었거든요. 이제 코에 이제 그 피가 나고, 이제 이제는 눈 위에 막 뭐 커다란 혹이 난 것처럼 막 부어 올라오고,
예. 어, 그러네요. 지금 제가 보니까. 음, 제가 봐도 뭔가 불룩한 게 지금 느껴져요. 느껴지는데, 어, 이게 뭘까? 뭔가 불룩한 게 있어요. 그죠?
예,
예. 요거 일단 엑스레이를 한번 좀 찍어보고, 그리고 간이 조직 검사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요 안에 이 침을 넣어가지고 세포를 뽑아서 저게 어떤 구조물인지 보는 검사가 있거든요.
음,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좀 제가 checking 한번 해보도록 하고, 어디 뭐 심하게 부딪히거나 뭐 그런 거는 없었겠죠.
예, 예. 그런 건 없습니다.
그죠?
예.
음, 네.
따로, 저, 저, 얘는 몸이 약해가지고, 그, 따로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예. 예. 아버님, 여기 제가 털을 조금 밀어도 될까요?
예, 그건 필요하면 그렇게 해주시, 해, 예, 예, 예,
예, 예, 예. 필요하면 필요하다고 좀 생각이 들어서 털 밀고, 제가 일단은 요거 살짝만, 근데 아이가 순하기는 한데 살짝만 몸에 힘을 빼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저희가 세포 흡인 검사라고 해서 바늘이 길다란 게 여기 들어갔다 나와야 되는데 아이가 자칫 잘못 움직이면 눈이 찔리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예. 아, 예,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살짝 진정하고 저희 보고, 오늘 온 김에 아버님 알록이가 지금 저희가 제가 그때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대한 약을 좀 지어드렸는데 마침 일월 팔일 육 일 정도 후에 검사할 게 있기는 하거든요, 아버님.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중으로 왔다 갔다 하기 조금 힘드시다 하면 오늘 온 김에 검사하면서 요 일월 팔일에 예정됐던 요 검사도 같이 좀 하는 게 어떨까요, 아버님?
예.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예, 예, 예.
예, 그게 한 번에 하시기 편하시겠죠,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저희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서의 어떤 합병증, 간 수치 오르고 그때 콜레스테롤 수치 오르고 콩팥 수치 조금 약화되고 이랬었거든요.
예. 예, 예.
요거 같이 한번 오늘 체킹 한번 해볼게요, 아버님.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록이는 요거 검사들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
예. 그리고 잿빛이는요, 너무 발작적으로 기침을 하고, 예.
예, 그래요. 토는 어때요, 아버님?
어, 예?
토, 토하는 건 어때요?
구토 증세는 전에만큼 심하진 않은 것 같긴 한데, 어제도 막, 막 기침을 하면요, 거의 막 발작적으로 기침을 하거든요.
예. 어,
그래, 이 거실이나 이런 데 침 튄 자국 보면 전부 거의 다 잿빛이가 기침하고 해가지고, 어, 튄 것들이거든요.
음. 잿빛이는 그때 저희 씨티엠알에이 한번 찍고 오셨잖아요. 어, 눈 때문에 뭔가 전이 여부 본다고 찍고 오셨는데 그때 받은 소견 자체가 아이가 뭐 천식기도 조금 있고, 예, 기관지 폐렴도 조금 뭔가가 보이고, 그리고 일단은 뭔지는 모르지만 그냥 기침을 계속하는 어떤 발작적인 어떤 원인들이 있을 것 같아라고 제가 전에 듣기는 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구토 좀 억제하고 발작 좀 억제하고 이런 것들을 제가 약을 좀 지어드리니까 약이 상당히 좀 잘 들었었거든요, 잿빛이가.
예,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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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약은 벌써 다 먹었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검사를 또 추가적으로 뭔가를 거치고 할 만한 어떤 소견은 없고요. 왜냐하면 완벽하게 폐 쪽 부분하고 전이 본다고 저희가 씨티엠알을 찍고 온 환자이기 때문에 이게 발작적인 어떤 기침이나 이런 현상이 있을 때 이게 원인이 뭔지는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여러 가지 가능성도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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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에 대한 부분을 지난번에 약 먹고 나서 효과가 아예 없었으면 뭔가 추가적인 부분을 볼 건데, 아, 약이 좀 효과적이었어요.
예,
구토도 그때 안 하고 기침도 좀 상당히 좀 좋아졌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약을 한번 먹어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 오늘 온 김에 제가 주사는 좀 맞춰드리고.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일단 알록이는 좀 병원에 조금 맡겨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요거 검사를 하고 하면 잿빛이는 주사만 맞고 바로 데려갈게요.
아, 잿빛이는 바로 데려가도 됩니까?
약은 제가 나중에 알록이 퇴원할 때 약을 같이 좀 지어드릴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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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잿빛이는 잠시 데리고 들어가서 제가 주사만 맞고 내드리고, 일단은 알록이는 좀 병원에 조금만 있을게요, 아버님.
예,
예, 오후에 제가 검사 다 끝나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오늘, 예, 어, 그리고 오늘 제가 최대한 늦게 와야 되는데,
네, 몇 시쯤 오실까요, 아버님?
병원에서 최대한 늦을 수,
저희 여섯 시 반입니다.
여섯 시 반 안에만 오면 됩니까?
예. 예, 예, 여섯 시 반 안에만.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여섯 시 반 안에 고리 맞춰서 저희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아버님. 예.
예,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아버님 오셨습니까?
예.
그, 제가 요거 설명 좀 드릴게요.
예.
알록이 설명 좀 드릴 건데, 아, 알록이 일단 오늘 아버님 오신 이유가 눈물도 눈물이지만 지금 외형상으로 보면 여기가 엄청 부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옆으로 찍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게 불룩하게 뭐가 부어 있는 것처럼 보여서 일단 제가 이게 뼈가 부은 건지 아니면 연부 조직이라고 해서 뭔가 다른 물질이 들어찬 건지 일단 엑스레이를 먼저 찍어봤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지금 보면 여기가 불룩한 부위인데요.
예.
실제로 뼈는 그대로예요.
예.
뼈는 뼈가 부은 건 아닙니다. 뼈가 굵어지고 커진 거는 아니고 뼈 옆에 보이는 여기 지금 하얀색으로 보이는 요 부분이 지금 부어 있거든요. 지금 여기가 하얗게 좀 뭔가 동그랗게 보여요.
예. 예.
그래서 이거는 뼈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부은 게 과연 뭔지 이 안에 제가 침을 넣어가지고 이 안에 있는 세포를 좀 뽑아서 봤더니요.
예.
실제로 이게 염증입니다. 염증. 근데 저게 왜 저게 염증이 생겼는지 모르겠네요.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염증 세포라는 거거든요.
예. 예.
염증 세포들이 지금 많고 실제로 염증이 생긴 다음에 뭔가 감염이 있어서 그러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감염이 있는 경우에는 뭐 세균이 보인다든지 이런 것도 좀 보여야 되는데 세균은 없습니다.
예. 예.
세균은 없고 염증 세포만 좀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저게 실제로 짐작을 해보자면 아이가 진짜 저기를 뭔가 세게 어디 부딪혔나? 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아니면 눈물이 나고 코가 계속 막혀있고 이러다 보니까 불편하다 보니까 아이가 어디에 문지르거나 아니면 자기 손으로 뭔가 문지르면서 뭔가 자극이 돼서 염증이 생겼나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일단 알록이는 염증이라는 게 확인이 돼서 다행스러운 거는 뭐 종양성의 어떤 변화나 이런 거는 아니어서 일단은 제가 오늘 주사 마치고 약을 좀 지어놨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알록이는 제가 오늘 일주일치 약을 좀 드리고 하면 일주일 먹고 나서 한 번만 좀 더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이게 깔아앉는지 안 깔아앉는지, 예, 그렇게 좀 보도록 하고, 이거는 지금 이거는 허피스하고 관련은 없는 증상 같아요.
예.
콧물은 좀 보이고 눈물은 좀 있기는 한데 좀 다른 증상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 알록이는 지금 저희가 다음 주 이 한번 오신 다음에 다음 주에 이제 화요일 나오셔야 되는데, 어, 실제로 이제 이번 주에 그 알록이 갑상선 약이 끊기더라고요.
예. 음. 음. 예.
그래서 갑상선 약은 오늘 제가 온 김에 갑상선에 대한 검사를 이번 주에 또 오시면 또 해야 되는 검사 미리 제가 좀 땡겨서 한번 해봤는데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콩팥 수치도 지난번보다 훨씬 좋아졌고요.
예.
간 수치도 여전히 높기는 하지만 수치 자체는 이백사십일에서 백구십, 백육십사에서 백오십오로 좋아지고 있고, 실제로 보면 저희가 혈, 이 콜레스테롤 고지방 혈증은 조금 더 올라갔어요.
예. 예.
그만큼 잘 먹는다라는 뜻이라고 보면 되고요.
예.
나머지는 지금 보면 허피스 때문에 염증 수치 좀 올라 있다는 거, 외적으로 뭐 빈혈이나 탈수나 이런 것도 없고 전반적으로 약을 먹으면서 상당히 호르몬에 대한 거는 잘 컨트롤되고 있습니다, 아버님.
예. 예.
예, 그래서 호르몬 약은 계속 저희가 한 달 단위로 한번 수치 검사는 할 거여서 이번에 제가 또 한 달치 약 드리는 거 드리니까 그 약하고 이 피부약은 제가 별도로 일주일 좀 지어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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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약하고 피부약하고 같이, 같이 먹여도 상관없고 따로 먹여도 상관없고 일단은 일주일치 해서 먹고 일주일 뒤에 한 번만 저희 알록이는 좀 더 볼게요.
가, 같이 먹이면 됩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록이는 좀 더 보고 잿빛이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약을 한번 먼저 먹어볼 거예요.
예.
제가 아침 저녁 약을 좀 다르게 해서 이번에는 제가 천식약도 조금은 좀 넣어놨거든요, 아버님.
예.
그래서 약을 먹고 난 뒤에 일단은 기침이라는 부분이 좀 줄어드는지 또 혹시나 토를 하지는 않는지 아버님, 요것만 좀 관찰을 한번 해주시고 제가 오늘 일주일치 약 지어놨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잿빛이.
예.
근데 이게 약 먹고 나서 좀 증상의 호전도가 있다고 하면 제가 일주일 뒤에 알록이 올 때 예, 약을 좀 더 드릴 거예요.
예. 예.
근데 만약에 효과가 좀 떨어진다 하면 실제로 검사를 다 거치고 씨티엠알에도 찍고 온 아이기는 하지만 엑스레이는 또 다시 한번 좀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일단 알록이 올 때 제가 약을 효과적이면 좀 더 드리도록 할 거고 일단은 일주일치 해서 제가 약을 좀 같이 좀 지어놨으니까 약만 받아가시면 됩니다.
예. 음, 예, 알겠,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